이건 성경 다른 데를 봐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을 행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리를 피상적으로 알아서, 그러니까 제대로 몰라서, 교리를 바르게 배워야 되는데 제대로 몰라서 아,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대. 그냥 어떤 믿음이라는 거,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만 잘 갖고 있으면은 구원받는구나라고 얘기하면 그건 성경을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삶에서 행함으로 드러나는 거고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죠. 그 열매로, 삶의 열매로 진정한 신자인지 가짜 신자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이 산상수훈 안에서 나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참 믿음을 가진 신자는 반드시 그의 삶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신 거예요. 19절을 보시면요. 여기서 한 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신실한 유대인들은요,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암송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신명기 6장에 나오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쉐마라는 얘기죠. 우리가 주기도문하고 사도신경 하듯이 신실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한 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신앙 고백이거든요, 그들의. 그런데 야고보의 주장에 의하면 이런 사실들은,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이 사실은 귀신들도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진리의 귀신들도 무서워서 벌벌 떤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요, 핵심은요, 그 19절의 핵심은 이것이 냉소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뜻이죠. 한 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신앙 고백하는 거는, 그 내용은, 그 진리는 귀신들도 잘 알고 있다. 귀신들도 알고 떤다. 그런데 뭐? 이 얘기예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근데 뭐? 거기서 머무르면 그게 뭔데? 정작 그 신앙 고백이 어떤 행함, 어떤 삶으로 이어졌고 그게 삶에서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야고보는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우리 19절에서 잘하였도다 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어조를 조금 살려서 얘기해야 돼요. 잘하였다. 그냥 마냥 잘했다라는 얘기가 아니죠. 못했다라는 거죠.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서 21절이 이어집니다. 아브라함 얘기가 나오죠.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메시지와 같은 상황으로 흘러갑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았냐면 믿음으로, 믿음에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건 창세기 15장 6절에 있는 구절이 여기 인용된 거거든요. 창세기 15장 6절에는 정확히 이렇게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시고. 언제냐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을 때예요. 믿을 때 의로 여김을 받았다라는 구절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이 어떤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느냐, 이걸 따져봐야 되겠죠. 아브라함은 어떤 하나님을 믿었냐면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노쇠한 몸, 마치 죽은 자와 같은 마른 몸에 하나님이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이삭을 낳게 된 이 상황, 이걸 경험했죠. 아브라함은 죽은 자와 같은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냐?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죽은 자 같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믿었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게 뭡니까? 아들 바치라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아들 바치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정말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서 각을 떠서 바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시죠. 됐다. 거기까지 해라. 손대지 마라. 이런 맥락을 하나도 모르고 보면, 아, 하나님은 사람 바치는 인신제사 좋아하시는 잔인한 신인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하나님이 거기서 알았다, 내가 아브라함 네가 그런 줄 알았다라고 하신 그 표현은 하나님이 정말 아브라함을 몰랐다가 안 게 아니라요, 아브라함이 말했던 고백, 아, 나는 마른 자와 같아, 완전히 마르고 죽은 자와 같아서 아무 생명도 없는 자인데 이런 나의 몸에서 생명이 나왔구나. 하나님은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이구나. 아브라함이 이것을 믿는다라는 사실. 그래서 내가 이삭을 여기서 제단에 바쳐서 하나님께 드린다 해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겠구나 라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을 바치는 행동을 통해서 드러난 거예요. 아브라함은 바로 그 믿음을 믿고 있다. 물론 하나님이 몰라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줘 이 얘기가 아니라요, 아브라함이 그런 행동을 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아브라함 스스로도 그 믿음을 자기가 믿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만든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인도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하나님이 아셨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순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그냥 무식한데 하나님이 하라니까 그냥 하라니까 해야지 라고 해서 했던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마땅히 살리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이삭 바치는 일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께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신앙 고백이 있는 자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믿음은 실로 온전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턱대고 창세기 그 부분을 보고서는 여러분도 이삭 바친 것처럼 바치세요라고 했을 때 그걸 그대로 적용하면 그게 안 되는 거죠.
행동 그 자체에 있었던 게 아니죠. 그 행동에 믿음이 있었다라는 게 드러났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다가 그런 이상한 꿈 꾸셨을 때 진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에게만 있는 특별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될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될 아브라함, 너는 죽은 자를 살리실 하나님을 진정 믿느냐? 이 시험을 한 거예요. 거기에 아브라함은 통과된 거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죠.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믿음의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 때문에 결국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는 그 일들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 행동, 이삭을 바쳤다라는 그 행동은 바로 이런 의미를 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임을 진정 믿는 자, 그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돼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거기에 정확히 들어맞은 자가 된 거죠. 25절에 나오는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인은 그냥 이방 여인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하게 사는 그런 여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소문으로 뭐 하나를 듣게 돼요. 아, 하나님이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 그래서 그녀는 어느샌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어떤 그 믿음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여인이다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게 되겠습니까? 그녀는 말뿐으로만 아, 하나님 되게 놀랍대, 뭐 특이한 일 하셨대, 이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정탐꾼을 숨겨주는 행위를 통해서 아, 이 여자는 하나님 편에 서 있구나, 하나님을 믿구나 라는 사실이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맥락 전혀 상관없이 단지 사건만 보고 뭐야, 그러면 라합은 자기 민족들 관점으로 보면 배신한 건데 민족의 배신자네? 아, 그 말도 맞죠. 근데 지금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탐꾼을 숨겨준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편에 선 여인이구나, 이것 하나에만 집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 모르고만 보면은 이것도 논쟁이 될 만한 얘기가 되는 거죠. 핵심은 뭐죠? 그가 한 행동이 믿음의 행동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그 사람이 믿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가 드러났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어야겠습니까? 아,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다. 오직 유일한 한 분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도 연합되어서 우리 또한 끝날에 다시 사는 영생하는 존재들이다. 하나님과 하나 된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그 사도신경으로 고백했던 그 모든 내용이 실상 진정 우리의 고백이다. 이것이 그냥 우리의 입술의 영역에만 지나는 게 아니라 정작 우리의 삶에서도 함께 드러나야만 된다. 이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도 신앙 고백이 드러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거는 그냥 위선이다. 잘못된 거다. 아무 유익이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바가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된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의 믿음이 온전하다라고 인정하신다. 본문은 바로 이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행실로 드러나야 되느냐? 이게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죠. 성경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굉장히 방대한데 이것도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로 네 믿음을 드러내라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고 있으니까 더 좁혀서 야고보서에서 보면요. 야고보서는 1장과 2장까지의 문맥 속에서 강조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경건이라는 열매예요. 경건. 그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러니까 약자를 환난 가운데 돌아보는 거예요. 이 경건을 실천하는 자, 이 경건을 행하는 자가 곧 믿음 있는 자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 자신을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차별해서 대하지 않는 거죠. 금가락지 낀 사람이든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이든 간에 그 사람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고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는 다른 사람이죠. 부한 사람, 가난한 사람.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똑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그가 부하든 가난하든 귀하든 천하든 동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믿음의 눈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연약하면 불쌍한 마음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지만 진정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성숙하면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걸 바라보기 때문에 아, 다를 게 없구나, 똑같구나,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이 진리 하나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들을 실천하게 될 때에 우리 2장 8절에 나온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최고의 법을 잘 지키게 되는 겁니다. 즉 행함 있는 믿음으로 온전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자들을 돌보고 공급하는 것이 행함 있는 믿음으로 그 온전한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업적을 쌓고 행위를 쌓아서 구원받으라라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22절과 같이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이론상 두 개를 구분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하나인 거예요. 제 팔과 제 몸이 이론상으로는 팔과 몸뚱아리라고 구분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실제로 이거 두 개 나눌 수 있습니까? 하나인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론상 믿음과 행함을 나눴을 뿐이지 실제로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을 껴안고 있는 하나라는 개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예를 들면 더 쉽게 이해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떠하셨죠? 이 땅에서 육체를 입고 사람들을 만나셨을 때 우리 예수님은 가르치심과 행하심이 분리되지 않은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에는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삶에서 살아서 역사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아닙니까? 우리는 이 시대에 특별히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시대에 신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두 가지죠. 하나는 우리의 말과 행실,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진실함입니다. 대한민국의 한국교회 신자들이 망한다라는 얘기를 한다면 그것은 외적으로 보이는 조건들, 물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진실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신앙과 삶이 일치되지 않는 이 진실함이 없기 때문에 망하는 거지 외적 요소로 신자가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예배당을 넘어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온전하게 드러나야 됩니다. 야고보가 우선순위로 강조한 것은 경건한 삶, 긍휼한 삶, 바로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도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일상이 정말 우리가 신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의 장이 돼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주어진 이 하루도 우리가 다르다라는 거, 우리의 믿음이 정말 사실인지 우리가 진짜 신자인지를 드러내는 삶의 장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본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보태야 우리 아시안교회 성도님들에게 적용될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드린 이 모든 말씀도 사실 처음 듣는 얘기 아니죠. 듣고 또 들었고 너무 잘 알고 있고 한 번 더 끄집어내서 기억했을 뿐이에요. 그럼에도 오늘 설교가 사실 먼 나라 얘기처럼 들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지금 당장 내 삶이 엉망인데 내 믿음의 행위 이런 얘기는 도대체 언제 해볼 수 있겠는가?
내가 적용하기에는 아직도 까마득한 얘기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맞아요. 어떤 분은 육체의 한계나 어떤 질병이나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산다는 거 혹은 존재한다라는 그 자체도 너무 버거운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라는 얘기는 먼 나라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금전적인 어려움이라던가 삶의 어떤 고단함, 압박 이런 것들 때문에 매일매일 이어져 오는 하루가 지옥처럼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라는 얘기가 힘들 수도 있죠. 또 어떤 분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래서 도무지 걷잡을 수 없는 미래라던가 이런 상황들이 숨통을 조여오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도 먼 세상 얘기처럼 들릴 수 있죠. 또 어떤 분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돌아보니까 그냥 한숨과 한탄 이런 것만 나오고, 아, 그래서 나는 남은 게 아무것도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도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라는 얘기는 먼 얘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라는 얘기는 그저 여유 있는 사람들에게나 어울리는 신선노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 안 그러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분들도 명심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분들은 그런 여유 있는 사람을 부른 게 아니라 지금의 나를 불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얘기는요, 우리가 볼 때 주님의 선택은 판단 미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주님은 한 번도 실수하는 판단을 해보신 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우리를 부르셨고, 그런 우리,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절망을 느끼는 우리도 삶으로 믿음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주님은 선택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계산과 판단과 우리의 통밥으로 주님을 제한할 것이 아니라 그런 제한된 우리가 과연 주님의 선택이 맞은지에 대해서 기대하고 도전하고 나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요, 금전적인 상황들, 건강의 한계, 어두운 미래, 또 답답한 거, 삶의 상처, 삶의 무게 이런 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 다가 그렇죠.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말하면은 눈물이 차오르지 않을 사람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저 아닌 척, 태어난 척 그렇게 묵묵히 살아가다 보니까 또 하나 고비 지나고 또 하나 고비 지나면서 그렇게 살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깨닫는 거죠. 아, 지나갔구나. 내가 또 버텼구나. 생각보다 내가 이거 잘 견디는구나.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장애와 아픔과 어떤 육체의 한계, 삶의 한계를 가졌지만 포기하지 않으면서 버티는 어떤 누군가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숭고함을 느끼고 마음의 뜨거움을 느끼고 또한 우리가 박수를 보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그 누군가의 삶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얘기예요. 우리가 삶의 한계와 아픔과 여러 가지 고비 속에서 견디고 버틸 때마다 또 다른 누군가는 그런 우리를 보면서 그 숭고함을 느끼게 되는 거고 뜨거움과 박수를 동일하게 보내게 되는 겁니다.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라는 얘기를 하면서 제가 말미에 이런 얘기를 왜 드렸냐면요. 성도들이 삶에서 이런 아픔을 가지고 주어진 삶을 포기하지 않으며 낙심하지 않고 낙심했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또 나아가고 주님과 함께 삶의 방향을 정하고 주님의 진리를 가지고 삶의 어떤 모든 해결을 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그렇게 나아가는 삶이 바로 믿음의 행위의 첫 단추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주하지 마시고 나는 안 됐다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잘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잘하시면 되고 못하시고 낙심하신 분들은 믿음의 첫 단추를 또 끼워서 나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 단추 하나 끼다 보면요, 단추 10개, 100개, 1000개씩 묶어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네. 어느 누구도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가진 믿음, 내 삶 속에서 행할 수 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모습, 우리의 환경, 우리의 형편, 우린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정복하면서 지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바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이 우리 가운데 깊이 간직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더욱 힘을 내는 것, 더욱 마음을 강하게 하는 것, 그게 믿음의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적극적으로 옮기시는 그 일들을 기꺼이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